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알라스카 서부 맨 끝에 있는 항구도시 호머로 가기 위해서 앵커리지 공항에 나왔습니다. 호머는 도시어부가 방영되면서부터 한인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관광명소가 되어버렸어요. 사실 예전부터 낚시 광어들한테는 아주 인기 있는 곳이었어요. 광어라든지 대왕문어, 뭐 salmon은 두말할 거 없고요. 명태, 가재미, 뭐 청어 등등 아주 많이 잡혔거든요. 도시어부 팀들이 묵었던 숙소, 모텔이죠. 그리고 식당, 그곳에서 제가 잠을 자고 밥을 먹을 겁니다. 또 뭐 이덕화하고 이병규 씨가 묵었던 또 하우스에서 또 잠을 자볼 겁니다. 하여튼 뭐 도시어부 때문에 유명세를 탔어요, 이 호머가.
For takeoff, please make sure your seatbelts are securely fastened. Your tray tables are placed in the upright locked position. Your cell phones or any kind of electronic device must be placed in a non-transmitting or airplane mode.
Oh, my bag.